<목소리> <목소리> 안녕하세요 무자동의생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먹, 먹방을 해야 될 건데 오늘 아주 특별한 먹방이에요. 오늘은 되게... 네, 이 먹방을 네. 하이렇게될건데요 자, 훅치미을붙이고 네. 자, 치미리 준비 그 자, 간버튼을 푸시고. 자, 간시고 푸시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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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고 푸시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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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시 아주 좀더 나와서 458번의 그화고자 하는 그 열정 목소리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그러나 착지는 조금 더 연습을 많이 해야 될것 같습니다. 알겠습니까? 예, 알겠습니다. 자, 다음. 이초면 뭐지? 올라가서? 상계 검사. 상계 검사. 상계 던다 상계 정도. 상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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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계 보고 3개, 3개 뭐죠? 3, 개 3, 개 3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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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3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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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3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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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자, 우리 반갑습니다. 자, 좌측 당겨. 좌측 당겨! 왼 다리! 하나, 둘. 좌측 당겨, 정번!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접지합니다. 자, 준비. 자, 바로 일어납니다.

일단 그 가랭이 사이에 끈이 있고 허리에 끈이 있는데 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가랭이가 앞꿈치로 붙입니다 안 붙습니다 자 보고 상기상기 형사 상기용, 보고. 다시 보고부터 합니다 보고 보고 상기형기 다시 몇번실습 준비. 끝다5 5번 실습 준비 끝 함성 3초서 발사 다시 다서하5 5번 실습 준비 끝자면서하 아! 잡고 밀어서 됩니다 네. 자 조금만 더세 하면서 자, 준비. 앞꿈치 마릎 붙입니다. 앞꿈치. 앞꿈치, 알겠습니까? 네! 알겠습니까? 네! 자, 준비. 자. 앞으로 나옵세다 셋! 뻔! 자. 사기검사! 조눈길 잡고, 사주견사 다 잘했습니다. 자 이공이대 하겠습니다. 오기네 오지호 다시 재 너무 잘한데. 구독과 좋아요 요